어머, 예. 아유, 애썼어.
내가 여기 낄 줄 몰랐어요.
아, 그래요?
아, 제가 많이 보고 있고요.
진짜 반갑다.
네, 언니가 대장이 아주 잘 이끌고 계시는 것 같아.
응. 어.
이 프로를 보면.
아우.
그리고
어.
그러시죠.
혜은이 씨가 이제 살림꾼 다 돼가시는 것 같고 아주 반가운 얘기고.
<laughs> 모든 사람이 다 이구동성.
<laughs> 응.
이 프로는 혜은이의 육아일기 같아. 혜은이의 육아일기 같아.
맞아요, 맞아요.
아유.
맞다, 맞다. 어머나, 어머나.
완전히 육아일기야.
맞다, 맞다.
아유.
아유, 자기는 너무 편해 보인다.
편해요.
그죠?
어머니 안녕하시죠?
네.
둘이는 친하구나.
어머니?
아, 네. 우리 엄마가 이제 저 90이신데 엄마가 아주 정말 초현대 여성이었어요.
세상에.
그래서 우리나라 탭댄스 1세대.
아니라 1세대. 1세대.
맞아.
둘째 언니도 탭댄스 한 탭댄스 하잖아요.
그래, 독보적이야.
이거 이렇게 치면서 불렀던 노래 기억나세요?
아니, 그거 하다가 넘어진 거 아니야?
나? 또 그 10대 가수 가요제에서 진짜 진짜 좋아해. 그 탭댄스 치다가
이걸 하면서?
넘어졌다고?
넘어졌잖아. 그래갖고 더 유명해졌어.
그치? 맞아.
그래갖고 더 유명해졌어.
귀여웠겠다, 엄청. <laughs>
네, 혜은이 양의 무용입니다. 네, 혜은이 양의 무용입니다. 짧은 기간에 당신은 모르실 거야. 당신만을 사랑해. 연속곡 주제가 당신을 비롯한 당신 시리즈에 이어서.
그래서 뭐가 이렇게 모자가 떨어졌는데 세일러복 같은 걸 모자를 딱 쓰면서 딱 뭐 한 거.
네. 네.
그게 더 이쁘지.
응.
유튜브에 지금도 나와.
아, 그래요? 그 정소녀가 본명이세요? 본명으로?
사실 본명이 아니에요.
아, 진짜?
제가 영화 출연을 했는데 이름 모를 소녀 김정호 씨 노래에
아.
거기에 출연하면서 이름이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서 있다가 갑자기 KBC 쪽으로 가면서 그냥 막 쇼로 해가지고 난리가 났지.
그게 굉장히 좋더라고 나는. 쇼 프로 하니까 노래 잘하는 가수들 많이 보잖아.
네. 응.
그리고 조명도 막 화려하고 의상도 화려하고 그러니까 아, 이건 내가 있을 곳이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진짜 오래간만이야.
네, 네.
왜 이렇게 활동을 안 했어? 뭐가,
제가 드라마 처음에는 옛날에는 뭐 탤런트 이렇게 출발을 했었는데 쇼프로 진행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음.
그래, 그래.
드라마 하면서 여기가 내 집이 아닌가 보다 하는 생각도 가끔 들고요.
음. 음.
그래서 많이 어색하고 아, 옛날하고 이 촬영하는
그럴 수 있어.
네, 너무 다르지.
게 달라졌어.
맞아.
달라. 분위기도 다르고.
그러니까 어색하고 막 힘들고 그렇더라고요.
맞아.